요한복음 은혜 삼육오 이백아흔세 번째 시간입니다. 찬송가 사백 장 험한 시험 물속에서 찬양사역자 이종진 목사님의 찬양으로 함께 은혜 받겠습니다.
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길에 빠진 이 몸 캄캄한 데 헤매며 부러짓는 나의 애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기쁨을 뺏기지 않는 은혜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 곁을 떠날 거라 말씀하셨지만 제자들은 어떤 의미인지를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의아함을 정확하게 아셨고 제자들의 의아함을 적극적으로 해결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울며 아파할수록 세상은 기뻐할 거라 대답하셨습니다. 세상이 기뻐하는 것을 보고 제자들은 근심하겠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의 근심이 기쁨으로 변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예수님의 말씀이 은혜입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아시고 기뻐할 근거를 주시니 은혜입니다. 미래에 닥칠 일을 준비하게 하시니 은혜입니다. 예수님은 근심이 변하여 기쁨이 되는 사례를 제시하십니다. 예수님이 사례를 제시하여 알아듣도록 가르쳐 주셨으므로 은혜입니다. 여인이 해산할 때가 되면 고통이 올 거라 생각하고 근심하게 됩니다. 그러나 아기를 출산한 후에 갖는 기쁨이 커서 이전의 근심과 고통을 다시는 기억하지 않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보내고 근심하며 세상이 주는 고통 때문에 괴로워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기억하면 근심과 고통을 모두 잊게 됩니다. 예수님을 만났던 기쁨이 커서 근심과 고통일랑 생각조차 나지 않습니다. 근심을 기쁨으로 바꾸시는 은혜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근심과 고통을 모두 잊는 기쁨의 때를 알려주셨습니다. 지금 제자들이 근심하겠지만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제자들을 만나주실 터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제자들의 마음이 기쁠 것입니다. 다시 오시겠다는 예수님의 약속이 제자들에게 은혜입니다. 근심이 사라지고 기쁨을 얻게 될 거라는 희망을 주심이 은혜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시는 기쁨을 빼앗아갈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제자들의 괴로움을 보고 기뻐하던 세상이 예수님이 주시는 기쁨을 뺏을 수 없습니다. 이처럼 뺏기지 않는 기쁨을 주실 터이니 제자들에게 은혜입니다.
주님은 세상이 뺏을 수 없는 영원한 기쁨을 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제자들의 아픔을 기뻐하는 세상이 뺏을 수 없는 기쁨을 제자들과 우리들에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람들에게 세상의 기쁨이 아닌 예수님이 주시는 기쁨을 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